제가 시멘트 하면 커넥트 하시면 돼요. 자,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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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멘트!
제가 서울에 한 육십 년 살았는데 이 시멘트 모멘트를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영화 메멘트가 생각나더라고요. 메멘트라는 건 기억 상실인데 저는 외국에 가면 이런 걸 많이 들었는데 한국에서는 처음 들어봤어요. 이런 식으로 버스 타고 다니면서 다니면서 이게 저를 어떻게 보면 새로운 방식으로 여기서 보게 되니까 좋았던 기억도 생각나서 되게 참신했습니다. 그리고 되게 약간 애잔하기도 했고 옛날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간 거예요. 멋있었나요? <laughs> 멋있었어요.